우리 집안에 물건을 많이 쌓아놓는 분들이 어떤 분이냐 하면 구식적인 분들입니다. 신식적이지를 못하다 이 말이죠. 이렇게 뭐 하나 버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내 질량이 모자라서 그렇습니다. 모아놓은 걸 이걸 없애줘야 새 물건이 들어오게끔 해줍니다. 고이면 다른 게 들어오게 안 해준다 이 말이죠. 좋은 거 쓰고 싶어요? 쓰기 싫어요? 쓰려면 나쁜 거를 처리하십시오. 집에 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먼저 골라가지고 30%만 일단 처단하십시오. 처단하고 나서 좀 공간이 생기고 기운이 이 여유가 생기면 다른 것들이 착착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나서 어느 정도 차갑고 보이면 좋은 게 들어오면 나쁜 게 또 보기 싫어요. 그때 나머지 이거를 40%를 처단하십시오. 이러면 또 이것이 정리가 돼가면서 다른 게 또 들어오게 해줍니다. 근데 우리 삶이 더 나빠지냐? 더 좋아집니다. 우리는 삶을 개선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것부터 처단을 해야 되냐? 1년 정도록 있었는데 이거는 한번 안 꺼내봤다. 이건 처단하십시오. 1년 동안에 우리가 이걸 꺼내갖고 지금 쓰는 용도로 안 썼다. 이것은 무조건 없애야 됩니다. 100% 없애야 됩니다. 이게 집에 있는 한 니한테 더 들어올 에너지가 안 들어옵니다. 없애십시오. 없애는 것도 요새는 뭐 재활용용품 같은 걸 분리해갖고 잘 하대. 그러면 요걸 쓸 사람들 앞에 돌아갑니다. 이게 막 뿌아갖고 없애지 말고 재활용하는데 곱게 갖다 놓으세요. 그거는 어려운 사람들이 쓰는 것들입니다. 그게 내 집에 있었으니까 나는 어렵게 해놓는 거죠. 그거는 내보다 어려운 사람들이 쓰게끔 내놓으십시오. 내놓고 나면 더 좋은 거 줍니다. 왜 욕심을 그렇게 지기노? 내가 못 쓸 거를 왜 내 집에 놔두냐고. 내가 1년 가도 쓰지 않은 거라면 다른 사람이 쓰게 내놓으세요. 내놓아요. 그 다음은 다른 기운을 줍니다. 버린 게 아니에요. 버린다고 버리지 마십시오. 재활용하는데 내놓으십시오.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내놓아라. 이거는 다른 사람이 쓸 때가 있다. 그래서 재활용하는데 그런데 내놓아도 비 맞는데 내놓지 말고 잘 이래 묶어서 비 안 맞도록 내놓고 정리해가며 내놔서 우리보다 더 어려운 백성들이 잘 쓸 수 있게끔 우리가 신경 써줘야 된다. 내놓더라도 신경 써서 내놔야 된다 이 말이죠. 그것도 필요한데 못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한테 돌아갑니다. 이걸 손질할 거는 손질해서 수리할 거는 해가지고 너무 그 쓰던 거면 어떠냐, 쓸만하면 됐지 이러고 쓰는 행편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것들이 잘가 잘 쓰이면 되고 내놓으세요. 왜 안 내놓고 그쪽 창고에다 처박아 놓고 구석에다가 놔놓고 신경도 안 쓰고 있고, 그러니까 다른 것들이 뭐가 물자가 모자라니까 또 만들어 내놓는 겁니다. 내놓으십시오. 내놓으면 또 거기에다 복을 줍니다.
절대로 내삔다고 내삐지 마십시오. 그건 내삐는 물건이 아니에요. 당신이 아끼고 아직 못 버리고 있다면 그건 내삘 물건이 아니다 이 말이죠. 내가 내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쓰게끔 다 사회 환경이 그렇게 지금 돌아갑니다. 박스도 이렇게 갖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편할라고 내버린 것 같지만 이 박스는 재활용하는데 필요한 사람들이 또 운반을 하고 그쪽에 이동을 해서 또 이 사회에 쓰입니다. 그 내놓는 것이다. 우리가 못 쓰는 건 내놓고 사회에 운용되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똑같이 내놓았는데 내삐리느냐 내놓았느냐가 여기 다른 겁니다. 마인드가 틀리다 이 말이죠. 내삐는 건 네가 내삐린 거라서 네한테 혜택이 안 갑니다. 요걸 이해를 바르게 해야 돼. 한 가지를 행동을 하더라도 똑같은 짓을 해놔놓고 바르게 한 게 있고 틀리게 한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집안에 있는 것들을 한 번씩 정리해서 내놓을 때는 내놓으십시오. 내놓고 나면 새 물건 들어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리고 새 물건 샀다고 집안에 우리 행편이 줄을 것이냐, 그게 요요가 돼가지고 다시 들어가게끔 해줍니다. 경제는 그렇게 흐르는 거예요. 쓸 때는 써야 되고 내놓을 때 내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 무조건 욕심내고 닫아 놓으면 너한테는 들어가던 게 수도돼가지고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집안들 보면 꼭 붙들고 있는 게 많다. 이 집안은 10년 가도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20년 가도 변화가 없어. 왜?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차가 좀 탈만한데 15년 됐는데 차를 아직까지 이걸 탈 거다. 그거 타십시오. 더 안 줍니다. 내놓으세요. 내놓고 한 5년 된 거 타십시오. 차를 내가 15년 된 걸 타고 있으면 이게 좋으면 너 행편도 안 풀려요. 요걸 좀 내놓고 사에다 내놓고 니는 한 5년 된 거로 바꿔가 타세요. 그러면 그게 또 경제가 그렇게 운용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한 5년 탔으면 이 사에다가 중고차집에다 내놓고 새 거를 또 사세요. 그게 경제가 그래 운영되게 해준다니까. 한 단 높게 가고 내가 쓰던 거는 이 썩어 나자빠지기 전에 썩어 나자빠질 때까지 그거를 타고 있으면 너 인생이 그때까지 안 풀립니다. 바꾸세요. 기운은 정확하게 운용을 하면 3년에 한 번씩 돌아가야 돼요. 3년에 한 번씩. 요래 되면 정상적인 거예요. 더 잘 사는 분들은 1년에 한 번씩 바꿔도 되고, 이 사람들은 일하는 행위에 따라 갖고 내가 쓸 연장이 바뀌니까 쓸 연장을 바르게 구입해서 쓰고 나머지는 우리 국민들이 또 쓰니까 내놓으십시오. 뭐 내놓으라 하니까 돈을 받지 마라. 그런 거는 돈 잘 받으세요. 받고 내놓으세요. 거기에다가 조금 더 실어서 나는 좋은 거를 쓰고 그렇게 해야 이 사회가 운행이 되는 겁니다. 이게 뭐든지 우리 집에다가 보물처럼 갖다 놓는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다. 이것은 사회가 필요한 대로 내놓을 때는 내놓고 우리는 새 물건을 가져 들어오고 이렇게 해가면서 운행이 돼서 이 집안이 축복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무조건 이게 붙들고 늘어지지 마십시오. 내 인생도 붙들립니다. 상대가 쓰던 물건을 쓰는 것이 싸다고 쓰는 그런 생각, 공짜니까 쓴다, 싸니까 쓴다, 이렇게 해갖고 쓰는 이 너희들 생각이 어떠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저게 버려놨으니까 주워다 쓴다, 이거 하고 저게 다 내놨는데 이게 쓸만한데 왜 이렇게 버렸을까?
이걸 참 소중하게 써야 되겠다, 요래 생각하는 거하고 버려놨으니까 우리가 가져와서 주워 갖고 쓴다, 이거하고는 똑같은 물건을 갖다 쓰는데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 귀신이 붙어도 네 생각에 따라서 붙어요. 너가 어떤 생각으로 뭐를 접했느냐 따라서 이 동토가 따라올 수도 있고 거기서 물러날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은 그만큼 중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생각이 상대의 기운을 다스린다 이 말이죠. 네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느냐 요겁니다. 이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농을 하나 이렇게 누가 내놨다. 이거는 참 그냥 버리기는 아까운 물건을, 이걸 소중하게 쓰면 되겠는데, 이러고 소중한 물건으로서 내가 생각을 딱 하면서 결말을 딱 짓는 순간에 이것이 에너지가 가요. 그래갖고 여기서 탁한 거를 전부 다 쳐내버립니다. 그러고 가져오면 소중하게 쓰면 되는 겁니다. 아, 누가 버려놨다. 이거, 와, 우리가 갖다 쓰면 되겠다. 아니, 그냥 이렇게 이는 아무런 이념이 없는 겁니다. 공짜니까, 내 삘이 났으니까 주워다 쓰면 되겠다. 이게 우리가 가져가자. 이하고 가져가 버리면 여기는 붙어있는 것들 다 따라옵니다. 영혼도 탁한 기운도 다 따라오는 거예요. 집에다 딱 갖다 놓으면 탁한 기운을 하나 갖다 놓은 게 되는 거죠. 여기 주위에 기운을 못 다스리고 가져온 겁니다. 영적으로 열리는 사람들은 방편을 치지요. 이렇게 아마 소금도 뿌리고 뭐도 하고 막 이거는 방편으로 겁나가지고 떠나게 하고 기운을 막 치낸다라고 하는, 요거는 아주 깊이를 모르고 그 질량이 내가한테 없기 때문에 이런 방편을 써서라도 그걸 깨끗이 해가 가지고 올라하는 마음, 요렇게 해갖고 다스려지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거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쓰던 거를 내놓으니까 싸다고 우리는 이걸 쓴다. 너는 절대 가난해서 못 벗어납니다. 싼 물건을 계속 찾는다. 그럼 너는 가난해서 절대 못 벗어납니다. 너는 평생 싼 물건을 찾으러 다니는 인생으로 사라진다. 이건 벌어들이는 게 아닙니다. 넘 쓰던 거를 계속 찾는다. 너는 항상 넘 쓰던 거를 써야 되는 그러한 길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옳지 않습니다. 옳지 않고 내가 지금 내한테 어떤 것이 인연으로 왔으니까 이걸 얼마나 소중하게 쓸 것이냐, 요 생각을 해라는 거예요. 내 환경이 어려울 때 내한테 어떤 물건이 오면 이걸 얼마나 소중하게 쓸까라는 생각을 해야지, 돈 안 주는 거니까 싸니까 싼 거를 찾는다, 그저 공짜를 찾는다, 이래 되면 너는 가난과 어려움에서 절대 못 벗어납니다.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이 패러다임을 잡아라 이 말이에요. 내가 어려울 때 이런 걸 그냥 버리면요, 이 귀한 물건을 왜 버리는 거, 이걸 잘 쓰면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걸 쓰면 됩니다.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물건을 함부로 경시하고 내버리는 방법은 안 좋은 겁니다. 왜 버리느냐, 왜 이걸 없애느냐, 우리 환경에 지금 이걸 쓰기에 안 됐으니까 지금 내놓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그렇게 되게끔 안 돼 있습니다. 내가 이 물건이 필요해서 이 물건을 사기는 했는데 조금 살아나가다 보니까 내가 환경이 조금 지적이 져요. 그러면 이 물건을 못 쓰게 돼 있습니다. 지적이 지면. 그러면 이 물건을 처박아 놓게 되죠. 안 쓸 거를 놔두는 것보다는 밖에 내놓고 누가 쓰게 하는 게 참 좋습니다.
모아두지 마세요. 밖에 내놓고 이걸 누가 쓰잖아요. 쓰면 분명히 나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들어올 일이 생깁니다. 들어오게끔 그 경제가 일어나서 그걸 사게 되든지 요런 일이 생기주는 것이지, 이걸 잔뜩 모아놓잖아요. 모아놓으면 에너지를 지금 순환을 안 시켰기 때문에 들어올 게 안 들어와요. 집에다가 잡다하게 모아놓기 시작을 하면 그 구신 끓는다 그러죠. 너의 환경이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심플하게 이런 걸 꺼내서 누구든지 많이 유행이 바뀌기 전에 한 달에 내가 몇 번 쓰는가를 한번 보십시오. 이 물건을 지금 처리해야 될 땐가 가지고 있어야 될 땐가는 한 달에 적어도 네가 3번 이상 쓴다든지 3번 정도 쓴다라고 하면 이거는 놔둘 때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쓴다라든지 요래 되면 그래도 좀 놔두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달 가도 한 번도 들다보지 않는다든지 1년 가도 들다보지 않을 환경이라면 이건 빨리 꺼내가지고 유행이 지나기 전에 못 쓰기 전에 꺼내서 남이 쓰게끔 내주는 게 맞습니다. 이게 네 게 아니거든요. 그럴 때는 그 사람들이 누구든지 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사람이 쓰게끔 요걸 내주는 겁니다. 그렇죠? 내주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인연을 찾아가든 찾아가게 돼가 있어요. 이게 찾아가잖아요. 가면 100일 안에 분명히 네 것이 니한테 필요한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 경제를 만들어서 그걸 사게 해주든 누가 이걸 선물을 하든 이게 들어옵니다. 버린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물건은 버리는 게 아니에요. 고마운 것이지. 내가 쓸 수 있을 때는 내끼 되지만 내가 쓸 수 없을 때는 남이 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내보다 환경이 기운이 조금 떨어진 사람은 지금 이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아까워 생각하지 마라. 너는 뭐 너무 잘 주네. 지금 안 쓰는 거는 줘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필요한 사람이 써야 되는 거지, 필요 없는데 여기다 박아놓으면 네가 에너지가 정체돼요. 집에다가 옷 같은 거 이렇게 갖고 걸어놨는데 계절이 요 계절인데 하면 또 손 안 대는 거 있죠. 요 손 안 댈만 하면 요때 빨리 누구든지 주십시오. 그 사람들이 입게 하면 이것이 기운이 회전이 돼가지고 내가 다른 걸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이걸 처박아 놓고 자꾸 이러면 옷이 하나 있기는 있어야 되는데 저기 처박아 놓은 게 있어서 지금 그런 환경이 안 들어와서 옷이 없는 겁니다. 많이 나눴지만 <laughs> 없애 좀. <laughs> 없애면 또 들어와요. 물이 나가야 새 물이 들어오지. 자연의 환경은 기가 차게 운용을 합니다. 인연법으로 하지만 요는 원리를 몰라가지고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소유 못하는, 가지지 못하는 이런 게 되는 거거든요. 물건을 대하고 이렇게 뭐 헛물건, 싼 물건 이런 거를 찾지 말고 내가 이런 환경에서 이것이 필요하다면 이거 유용하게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지, 싸다고 사지 말고 헌 거 버린다라고 해서 아깝다고 가져오지 말고, 아, 내가 가져가면 이걸 참 귀하게 쓰겠다, 요런 생각을 딱 하고 요걸 딱 가져오면 아무 일 없습니다. 한 자리에 3년 두지 마라. 7년 동안 저 자리에 있었다 그러면 너 집은 꽁꽁 얼어가 있는 거예요. 발전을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3년 살고 바르게 살았다면 더 좋은 집으로 옮기게 돼가 있습니다. 수준이 조금 질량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우리 질량하고 안 맞는 거는 남을 준다든지 정리를 하고, 그러고 이제 좋은 질량의 집에 갈 때는 다른 걸로 놓고 써야 돼요. 아깝다고 그거 자꾸 가지고 간다. 도락구에다가 많이 싣고 트럭 이런 거. 나는 옛날 사람인가 봐. 말이 그런 거밖에 기억 안 나는 거 보면. 근데 그런데 많이 싣고 가가지고 그거 다 이어놓잖아요. 그 사람 발전 못 합니다. 발전이 안 돼요. 발전하는 데는 떡잎부터 쳐다보면 너는 그거 들어가면 거기서 멈추는다. 이게 딱 나와요. 이사할 때 보면 알아. 지금은 조금 좋다고 끄적거리면 그거 가지만 전부 다 막 이렇게 주워갖고 다 해갖고 아깝다고 가져가죠. 너는 거기서 수도뿌라. 7년 있어도 그거 있고 10년 있어도 그거 사네. 더 좋은 데로 못 갑니다. 이사를 갈 때는 내가 지금 이 집에 들어가는 거하고 이게 뭐가 짝이 안 맞는, 기운이 안 맞는 거. 예? 저 농부가 신는 신발하고 지게하고 이렇게 딱 맞추면 되듯이 안 맞는 거는 싹 처단을 하고 가면 너는 발전합니다. 항상 이동을 할 때, 이럴 때 내가 지금 변화기가 있는 거거든요. 이동수가 있다라는 것은 네가 떨어지든지 올라가든지 변화기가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내 변화기에 맞추어 갖고 물건들도 바꾸어줘야 되고, 그렇게 해서 내 살아나가는 패러다임이 바뀌어줘야지. 그 변화기하고 맞게 해서 거기에서 발전을 해가야지. 옛날 걸 자꾸 끌어다 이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옛날 역사를 자꾸 이야기하죠. 너가 옛날 역사 자꾸 이야기하면 자꾸 머물러가 못 가요. 옛날 역사 어디 안 도망갑니다. 앞으로 가. 일단 가가지고 아주 우리가 1차 목표가 있으면 그 자리 가갖고 옛날 거 뒤집어 보면 다 있어요. 어디 안 가. 그리고 뭐 일본서 저쪽에 저 불랑서서 해갖고 우리나라 유물 가져갔다고 자꾸 찾아올라 그러는데 좀 놔둬. 거기는 우리 바닥 아닌가. 우리가 살아나가는 것이 우리가 인류에 빛나게 살면 저거 손으로 들고 다 와요. 들고 올 것이 거기에다 놔두시오. 요렇게 하는 대인이 돼야 되는 게라. 인류가 우리 바닥인데 왜 그걸 우리 대한민국에다 끌어다 이어놓으려고 달라드는 거. 불랑스에다 놔두면요, 저거가 아주 관리 잘하면 다른 사람이 많이 보게 하고 이게 어디 낀지 그 사람들이 알아요. 불랑스 걸 안 가거든요. 왜 그거 못 놔두고 자꾸 가지고 올라 그래. 왜 가져오면 여기서 국제적으로 많은 사람이 보기도 못 하면서 우수한 거는 같이 써야지. 왜 그걸 자꾸 끌고 와갖고 여기에다가 고정시키려고 그러느냐고. 이제 앞으로는 대인의 생각을 해야지. 글로벌 세상이라고 하면서 너희는 자꾸 안으로 기대감 내는가.
인류가 우리 마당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놔둬. 이사를 하든 뭐 이렇게 할 때는 물건을 이제 쓰던 거 있죠. 아까워하지 마세요. 이걸 조금 쓸만할 때 우리가 1년 가도 저거 몇 분 안 쓰지요. 보통 보면 한 뭐 6개월 가도 얼마 안 쓴다. 요런 거는 빨리 남들 주세요. 남을 좀 줘. 그 남이 아니고 우리 식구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 우리 식구예요. 닫고 멀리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가 살기만 않고 같이 이렇게 대화하고 나면 식구 되잖아요. 이게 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쓰면서 저쪽에 보니까 저런 거 못 쓰고 있잖아요. 우리 집에 있잖아요. 집에 있으면 3개월 가도 5개월 가도 이 잘 안 쓰는 거 있죠. 저거 집에 있는데 쓸라냐 안 물어봐갖고 좋다 그러면 주세요. 주고 나면 내한테 더 좋은 게 올 수 있는 환경이 분명히 만들어집니다. 넉넉해라 이 말이죠. 그리고 차 같은 것도 이래 내가 타다가 저 보니까 아 이거 바꾸고 싶은데 저 그러잖아요. 그러면 저거 가격 다 받으려 하지 말고 저 사람이 타면 참 좋겠다 이러면 아 넉넉하게 좀 이렇게 주고 나는 새 거를 타면 지금 형편으로는 조금 무리겠다 싶으죠. 요걸 타면 요것이 요요가 돼가지고 네 환경에 맞춰갖고 사라지게끔 돼요. 물건을 너무 차이 나는 거로 가면 너는 이게 다리 차이가 나갖고 안 되고 뱁새 항새 차이가 나갖고 내 한 단 위에 거는 항상 요는 이게 그 물건을 쓰고 자재를 쓰고 이런 연장을 쓰게 되면 네가 수준이 올라가 가지고 주위의 기운을 그렇게 부릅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올라가거든요. 집 같은 것도 항상 조금 지금 형편에 너무 맞게끔 두지 말고 조금 한 단 위에 거는 한 단 위에 거는 기운을 불러줘요. 세 단 위에 거 가버리면 너는 이거 무리가 돼가지고 이거 뚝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이게 욕심이다 이래 되거든요. 응? 옷 같은 것도 집에 있는 거 있죠. 많이 안 입을 때 몇 년 좀 놔두지 말고 아유 이제 몇 년 가도 걸어놓고 옷장에 보면 옷이 꽉 찼어. 그러면 드라이비만 해도 그거 사고도 남아요. 몇 번에 만지다가 또 드라이하고 만지다가 드라이하고 드라이비만 해도 그거 사고 남았어요 벌써 더 좋은 거로. 안 그러면 찌들어진단 말이죠. 찌들기 전에 좀 꺼내갖고 남들이 좀 같이 입게끔 내놓으면 안 되나? 이렇게 내놓으면 좀 옷이 없지요. 없으면 옷 사러 갈 형편이 분명히 됩니다, 내가. 이렇게 자연의 에너지는 그렇게 돌려준다라는 얘기죠. 집에 가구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쓰고 나면 어떤 사람이 좋아하고 그 사람은 이게 형편이 잘 안 돼 이런 것도 좋아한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씩 좀 주고, 응? 옷 같은 것도 그렇게 하고 갈라 입고, 프라이팬 같은 거 뭐 아이고 저거는 막 저 찌든 거 쓰고 있는데 우리 거 줄까? 안 그래갖고 좀 줘요. 그러면 좀 쓰다가 줘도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주고 나면 어? 테레비 홈쇼핑 본 게 더 좋은 게 나왔네. 이걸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있으면 못 사요.
소비라는 게 어느 정도 조금은 촉진이 돼야 내가 활력이 생기고 집안에 아주 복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너무 이거 옛날 거 오래된 거 가지고 계속 있죠. 니는 못 커. 새로운 물건을 쓰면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돼가 있거든요. 그럼 네가 발전합니다. 이런 거 입는 옷 또 입지 입는 옷 또 입지 하지 말고 새로운 옷을 하나 입으면서 너가 창조적인 사람으로 바뀌어요. 이사할 때 분명히 이사할 때 점검을 딱 해보면 30%는 전부 다 썰어 내삐려야 되는 거고, 과감하면 70% 내삐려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30%는 썰어 나가면서 가야 되고, 그걸 다 끌고 갔다. 너는 거기서 중단돼 가지고 이제 못 커요. 아무리 안 버려도 추진해 갖고 30%는 내삐리고 가야 돼. 내빌든지 주든지. 30%는 줘도 잘 안 받을 거예요. 너무 오래 가지고 있었어. 70% 내가 정리를 할 때 그때 40%는 줄 수 있고 30%는 나가는 거고, 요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 나머지는 전부 다 기운을 불어여 줍니다. 이렇게 이사할 때 이동을 할 때 내 기운을 한번 바꿔야 되는 거죠. 이동수에 내 기운을 전환하는 거, 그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가 가나요? 내가 일상생활에 지금 생활하는데 조금 이게 뭔가 잘 안 된다 하는 건 내 질량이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 내 질량이 갖추어지면 일상생활이 달라집니다. 다 바르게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모지렘을 갖추어야지 일상생활을 잘 하려고 한다고 잘 안 된다 이 말이죠. 질량이 모자라면 안 됩니다. 과거에는 말이죠, 질량이 모자라도 돈 벌려고 하면 돈 벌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후천시대는 정법시대라 바르게 하면 돈도 오고 사람도 오고 환경도 오고 삶도 좋아지고 그런 겁니다. 근데 틀리게 하면 어떡하냐? 가지고 있던 힘도 다 날아가 버리는. 이게 정법시대입니다. 이게 2013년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많이 혼란할 겁니다. 노력하면 되지 노력한다고 안 돼요. 내 실력이 모자라면서 뛰면 이 힘이 소진돼요. 내 실력을 갖춘 사람이 활동을 하면 모든 환경이 좋아진다. 지금 뭔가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왜 잘 안 되느냐 하면 내 질량을 갖췄는데 노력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움직여지는 게 아니고 하려고 드는 거죠. 잘 하려고 들어. 질량 모자란데 잘 하려고 든다고 잘 되나요? 안 되는 일만 되는 거죠. 내 질량 안 갖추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지금 환경을 내주는 거죠. 그게 하려고 다 들지 말라는 게 30%만 줄이라. 뭔가 잘 하려고 하는 거 30% 줄이라는 거죠. 줄이고 그 시간에 정법 좀 듣고, 줄인 만큼 70%는 활동을 해도 30%는 조금 줄여보면 안 좋으냐. 우선에 내가 공부하는 중이니까 잘 될라 하지 마라. 내를 갖추려고 들어라. 갖춘 사람은 무조건 잘 된다. 방법이 없습니다. 갖춘 사람이 잘못되는 법칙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정법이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막 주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거를 진짜로 귀하게 여기야 될 때가 곧 옵니다. 지금은 내놓는 중이라서 내가 한국말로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기회를 제일 빨리 얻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소화할 만큼 되고 나면 국제사회를 가리키려고 나오는 게 지금 정법이에요.
진리로 생활을 바르게 하는 법칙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왜 이거를 배우고 갖추어야 되냐. 활동을 해서 이렇게 국제사회에 가르칠 때 내가 알아야 그래도 대화도 할 수 있고 같이 나눌 수도 있고 국제사회 돌아가는 환경을 보면서 분별도 할 수 있고, 이 대한민국 사람을 키우는 거는 인류사회에 필요하라고 키우는 거지 우리끼리 놀다가 죽으라고 키우는 때가 아니라고. 지금 이게 모든 일을 지식인을 만든다라는 것은 우리끼리 그냥 지식을 다투다가 죽어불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지식을 갖춰갖고 인류사회에 얼마나 덕되게 인류사회에 필요하게끔 우리가 살 거냐, 요 환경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국제사회에 얼마나 필요하게 살 거냐. 우리 한국에서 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배워라, 뭐 배워라, 애국어를 해라, 한두 가지씩은 해라, 이 소리를 왜 하는지를 이 근본을 좀 알아야 돼요. 그럼 내가 못하면 하는 사람하고 팀이라도 만들어갖고 일하면 되고, 내가 영어 못한다고 영어를 씨가 빠지게 하는 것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하고 팀을 만들어갖고 그 사람들하고 잘 지내면서 내 것도 당신 것도 같이 일해갖고 닦아서 좀 더 국제사회에 도움되게끔 하는 요런 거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못하는 사람도 있고 잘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다양하게 또 재주 갖춘 게 있는 거고, 이런 걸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룹을 잘 이루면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서 국제사회에 도움되게 하는 이런 걸 잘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전부 다 내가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돼. 대한민국이 빛나면 우리 문화도 전부 다 그때는 국제사회가 알기 위해서 다 들어오게 돼 있지, 우리 문화가 우수하다고 자꾸 떠들면 우리는 왕따 돼요. 왕따. 그럼 우리 문화는 우수하다 소리도 하지 마. 하지 말고 우리 문화를 잘 복원하고 있으면 되고, 우리가 내 자신이 국제사회에 얼마나 필요한 일을 해줄 수 있느냐, 요걸 만들어야 돼. 내 자신이 국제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됐을 때 그 사람들은 우리 민족 문화를 알라고 전부 다 들어와서 숨겨도 다 파요. 무조건 열심히 하려고 그러지 말고 뇌를 갖추면서 사회에 도움이 되고 국제사회도 도움이 되고 요런 걸 우리가 연구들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되죠.